이번에 소개해드릴 게임은 엑소더스라는 게임입니다. 엑소더스는 이 인용 게임으로 성경에 나오는 출애굽기, 즉 모세가 애굽왕으로부터 탈출하는 것을 소재로 한 게임입니다. 그래서 모세는 출발과 홍해를 건너라를 타일로 이으면 승리하고요. 애굽왕은 출발과 길을 잇거나 혹은 모세가 탈출하지 못하도록 막으면 승리합니다. 여기서 길 타일 배치 규칙이 있는데요. 이미 길 타일이 배치되어 있는 칸의 바로 옆 칸에 새로운 길 타일을 배치할 때에는 인접한 모든 다른 길 타일과 맞닿는 부분의 길이 서로 끊어지지 않고 연결되도록 배치해야 합니다. 이런 방식으로 특수 타일을 길이 이어지지 않도록 배치할 수 없고요. 또한 길이 이어진다 하더라도 이런 방식으로 밖으로 내보낼 수는 없습니다. 단 기존에 길이 이어지고 있다 하면 이런 방식으로 밖으로 내보내거나 막을 수 있고요. 그리고 특수타일 중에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있습니다. 이 둘은 서로 이어져 있는 걸로 치는데요. 즉 이렇게 둘 경우 서로 연결되어 이쪽으로 들어갔다가 이쪽으로 나올 수도 있고요. 그 반대도 가능합니다. 마지막으로 막다른 길 타일이 있습니다. 이 막다른 길 타일은 일반 길 타일을 막을 수 있습니다. 단 특수 타일 바로 옆에는 둘 수 없고요. 반드시 한 칸 이상 떨어져서 두거나 혹은 대각선에만 둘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만약에 이 타일을 손에 들고 있다 하면 손에 들고 있는 타일들을 상대방에게 공개해서 바닥에 둔 후 새 타일들을 가져올 수 있어요. 그럼 시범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맨 처음에 특수 타일들을 이런 방식으로 랜덤으로 배치하고요. 각자 막다른 길 타일 하나랑 길 타일 두 장씩을 가져갑니다. 이제 각자 역할을 정하는데요. 출애굽기는 기본적으로 삼 판 이 선승제입니다. 그래서 다음 판에서는 전판의 패배자가 역할을 고를 수 있습니다. 이번에는 제가 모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특수 타일들을 열고요.
이제 모세서부터 시작해서 길을 배치합니다. 이렇게 길 타일 하나를 사용했으면 턴을 넘길 때 길 타일을 하나 가져옵니다. 여기서 손에는 항상 세 장의 타일이 유지되어야 하고요. 이런 방식으로 계속 진행하다가 먼저 승리 조건을 채운 사람이 승리하게 됩니다.